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프리카가 가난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이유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이유는 이 아프리카 대부분의 정치가 부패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1조 원 이상의 각 이런 원조를 퍼부어도 이런 정치가들이 자신들의 정권을 유지하는 데 대부분을 써가지고 아프리카가 가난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또 아프리카가 이제 대부분의 이제 지역의 대부분이 이제 정치가 거의 다 부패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부분이 죽어가는 시민들을 위한 데에 쓰는 게 아닌 자신들의 정권을 대부분 유지하는 데 써요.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가 물도 부족한데요. 이런 물이 부족한 것도 정부가 무책임하게 노력을 하기 때문이에요. 무책임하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요, 이런 국경선 문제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 국경선이 이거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르듯이 이제 반듯반듯하단 말이에요. 이제 이게 왜냐면요, 이제 말하자면 이제 19세기 시절에 제국주의 유럽이 이제 전 세계를 이제 먼저 식민지화하는데 정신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왜 꺼내냐고요? 이제 곧 알게 되실 거예요. 이제 1884년에 이제 이 베를린에서 이런 회의가 열렸는데 이 회의에 서구 열강들이 엄청 많이 참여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만 나옵니다. 조심하세요. 이제 이선 무슨 이런 아프리카가 뭔 주인 없는 땅이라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이런 소리가 나와가지고 침략은 이제 뭐 합법적이다 이런 결론이 나왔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런 아프리카는 이렇게 주인 없는 땅이 아니에요. 원래 3,000개 가량의 이렇게 부족들이 있었는데 이제 서구 열강들이 이거를 다 무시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찍찍 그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원래 이제 이런 이제 부족끼리 이제 서로 이제 다른 문화랑 언어랑 종교가 이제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제 서구 열강들이 이걸 다 그냥 무시해버리고 지들 입맛대로 이렇게 쫙쫙쫙 그어놨으니까 이렇게 결국 엄청 이제 부족 간에 이제 갈등이 엄청 심해졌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부족 간의 갈등이 심지어 이제 내전과 테러로 확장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예를 들자면은 이제 루안다 집단 학살을 예로 들게요. 이런 루안다 집단 학살은 이제 3달 동안 1,000만 명이나 살해된 사건인데, 이제 이런 원래 이 루안다는 이제 85%의 후투족과 14%의 투치족으로 구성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벨기에가 이곳을 이제 식민 통치 이제 할 때 투치족을 지배계층으로 만들어줘서 엄청 엄하게 통치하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벨기에가 떠나니까 후투족이 진짜 이제 원한이 깊이 진짜 새겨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이제 후투족, 투치족 너도 나도 없이 그냥 거의 다 이제 너무 많이 사람들이 사망하니까 결국 일단은 휴전 협정을 맺었는데 아직도 부족 간의 갈등은 아직도 오히려 더 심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유로는 아프리카의 지리적 조건이 불리하기 때문인데요. 일단 이 아프리카는 유럽하고 이런 유럽이라는 거대 시장하고 엄청 이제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 이제 교류가 이제 어렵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덥고 습한 기후 때문에 이렇게 엄청 바이러스 감염률이 높아요. 전염병. 이제 예를 들자면 에이즈나 말라리아 같은 이런 병들이요. 그리고 이제 요즘은요, 이제 지구 온난화 같은 기후 이제 이상한 현상이 이제 계속 이제 발생되면서 이제 여기 그나마 남아있는 밀림이나 초원 같은데도 다국적 기업의 대규모 농작지로 바뀌고 있고요. 사막은 더 넓어지고 있어요. 저는 아프리카에 대해 공부하면서 일단 이렇게 너무 이런 부패한 정치가들 때문에 이렇게 고통을 받는 아프리카 국민들이 너무 안타까웠고요. 그리고 이런 아프리카에서 안 태어난 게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런 지도자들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이런 지도자들에 따라서 이제 국민이 가난해질 수도 또 그리고 또 부유해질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이상이에요. 감사합니다.